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의 인공지능 반도체 엔피유 동향 및 관련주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미 다 아는 사실인데요. 예, 삼성전자는 백삼십삼조 원을 예, 투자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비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일 위 달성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 예, 요걸 이제 성장 동력으로 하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알앤디 분야의 칠십삼조 원, 최첨단 생산 인프라에 육십조 원 예, 투자할 계획이고요. 예, 삼성전자는 에이엠디하고 이제 파트너십을 맺었는데요. 에이엠디는 삼성전자에게 알디엔에이 기반 맞춤형 그래픽 아이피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예, 반도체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전체 반도체는 이제 사천칠백억 달러 이 정도 되고요. 비메모리 반도체가 육십삼 퍼센트, 메모리 반도체가 삼십사 점 칠 퍼센트, 메모리는 디램하고 이제 낸드가 있죠. 비메모리 반도체는요, micro component, logic, analog, optical, discrete, application specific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요게 가장 크죠. 예, 비메모리 반도체 value chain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피 설계, 설계가 있고요. 설계 자산이죠. 예, 아이피 설계, fabless, foundry, packaging and test, 예, 조립 검사요. 비메모리 반도체는 fabless, foundry, 조립 검사로 구분이 됩니다. 예, 시스템 반도체는 이제 설계, 예, 생산이 분업화된 사업 구조입니다. 예, fabless와 파운드리가 분업화되어 있다, 이런 거거든요. 예, 전공정은 fabless와 파운드리, 후공정은 조립 검사, 이렇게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최근에 삼성전자는 에이엠디하고 제휴를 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제 에이엠디는 삼성전자에게 알디엔에이 기반 맞춤형 그래픽 아이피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예, 삼성전자의 그래픽 설계 자산을 보겠습니다.
아, 현재 삼성전자는요, 에이알엠의 그래픽 설계 자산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에이알엠의 이제 그래픽 설계 자산은요, 예, 범용입니다. 요게 좀 차이가 있거든요. 삼성전자는 에이엠디의 그래픽 설계 자산을 활용할 계획인데요. 에이엠디가 제공하는 그래픽 설계 자산은 맞춤형입니다. 그리고 에이엠디의 그래픽 아이피가요, 예, 그 에이알엠보다 성능이 우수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엠디의 그래픽 아이피가 좀 우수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삼성전자는요, 에이엠디의 맞춤형 아이피를 활용해서 예, 우수한 지디, 지피유 개발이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삼성전자는 현재 그 비메모리 반도체 주요 삼 개 제품군이 있습니다. 예, 첫째는 에스오씨, 이거 통합칩이죠. 예, 씨피유, 지피유, 통신 모뎀, 보안칩 이런 거를 이제 추가 또 있습니다. 주, 주요 칩, 이런 주요 칩을 이제 통합한 칩이 에스오씨 이런 예, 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 이건 씨모스 이미지 센서입니다. 그리고 디디아이, 이건 디스플레이 예, 드라이브 아이씨죠. 예, 디스플레이 구동칩. 그리고 이제 차량용 반도체 개발, 이쪽을 좀 삼성전자는 바-, 차량용 쪽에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만도 인수했죠. 예, 삼성전자는 이미지 센서 쪽에 많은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개발도 하고 있고요. 현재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구를 출시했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예, 예, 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삼성전자의 모바일 에이피 엑시노스 구. 예, 엑시노스 구는요, 신경망 처리 장치 엔피오를 탑재했습니다. 그래서 인공망, 인공지능 연산을 강화했고요. 예, 그래픽 처리 성능도 향상이 되었고요. 전력 소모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에스오씨 안에 독자 엔피오를 탑재했습니다. 이건 아까 했죠.
예, X, X, 엑시노스 구는요, 엔피유 내장으로 단말기 자체적으로 인공지능 연산을 예, 수행합니다. 단말기 자체적으로 인공지능 연산을 수행한다. 예, 기존에는 말이죠, 클라우드 서버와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인공지능 기능을 했는데요. 엑시노스 구는요, 이제 인공지능 그 연산 작업을 단말기 자체적으로 예, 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On Device 에이아이 이렇게 예, 보면 예, 표현하고 있습니다. On Device 에이아이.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죠. 이건 또 보안도에 대한 보안이 대한 또 장점이 있습니다. 데이터가 서버에 안 가고 단말기에서 이렇게 처리가 되니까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되려면요, 이제 단말기에 인공지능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인공지능 반도체. 바로 엔피유죠. 네, 다음 보겠습니다. 예, 삼성전자는요, 엔피유 사업 육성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엔피유 사업, 사업 육성으로 인공지능 시대를 주도하겠다. 예, 우리 투자자는 이런 걸 잘 좀 봐야 됩니다. 예, 새로 이제 나타난 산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공지능 이 분야에요, 엔피유 분야에 이제 인력도 많이 늘리겠다. 엔피유는 인공지능의 핵심인 딥러닝 알고리즘 연산에 최적화된 프로세서, 예, 요겁니다. 예, 모바일부터 전장, 데이터 센, 데이터 센터, 아이오티 등까지 아이티 전 분야로 엔피유 탑재를 확대할 계획. 엔피유를 이제 확장을 한다는 거죠. 모바일용 에스오씨 제품부터 순차적으로 엔피유를 탑재하고 확대 적용할 계획. 예, 탑재를 한다는 얘기죠. 예, 글이 좀 이렇게 좀 오타가 났네요. 엔피유를 탑재한 차량용 제품 개발 추진. 예, 이것도 하고요. 차량용 에스오씨 제품, 예, 모바일용 에스오씨 제품. 예, 차량용을 되게 중요하는 거죠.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죠.
이 엔피유는 대규모 병렬 연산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 인공지능 구현을 위한 핵심 기술. 요게 핵심입니다. 병렬 있죠. 병렬. 지금 컴퓨터는요, 폰 노이만 컴퓨터 아키텍처입니다. 요건 다 직렬 방식입니다. 직렬이요. 예, 직렬이라는 건요, 이렇게 예, 씨피유하고 여기 메모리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걸 직렬이랍니다. 예, 직렬으로 하, 직렬이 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병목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여기서요. 아, 병목 현상이 이제 발생하게 되면요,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 속도가 좀 떨어지고요. 예, 전력 소모가 이제 좀 높아지는, 많아지는 이런 이제 좀, 좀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이 프로세서에 있어서요, 이 속도를 빨리 하고 그리고 전력을 저전력, 여기 핵심인데요. 예, 폰 노이만의 이제 그 이런 방식은 순차 처리하는 방식은 직렬이고요. 이렇게 처리 속도하고 전력이 다 안 좋은 이렇게 이런 거죠. 근데 요걸 이제 병렬로 하게 되면 좀 많은 이제 좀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은요, 기본적으로 그 병렬 처리, 병렬 연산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장기적으로 엔피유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서 그러니까 neuromorphic 프로세스로 예, 발전하, 발전하겠다, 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neuromorphic은 신경망을 모사한 거죠. 그러니까 뇌 구조를 모사한 이런 거죠. 요건 기본적으로 이제 그 병렬 처리입니다. 지금 연구가 꾸준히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요. 장기적으로 이제 이런 프로세서는 이제 그 되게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요. 지금 neuromorphic은 이제 가제 정도 수준이고요. 어떤 수준이 낮습니다. 그리고 요즘 수준이 낮기 때문에요. 이제 그 인텔은요, 이게 생지 수준까지 좀 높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보겠습니다. 네, 엔피유 관련주를 보겠습니다. 먼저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 그 에이디칩스가 있고요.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입니다. 에이디칩스요.
아이에이는 이제 그, 예, 자동차용 반도체 개발 기업. 아이엔씨는 이제 그 주로, 예, 모바일 티비 그리고 알에프용 그 baseband를 하는데요. 저 에너지 쪽에도 많이 합니다. 에너지 쪽에서 이제 그, 그 한국전력에 좀 납품을 해서요, 좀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 에너지, 에너지 쪽이 좀 이렇게 매출 비중이 좀 높은 편입니다. 예, 텔레칩스는 예, 통신용 및 자동차용 칩 설계, 자동차용을 좀 많이 하죠. 어보브는 이제 엠씨유, 엔씨엔은 영상 보안 칩, 그리고 자동차 쪽에도 좀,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용, 예, 뭐 반도체죠. 이쪽 개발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칩스미디어는 이제 텔레칩스의 자회사고요. 차량용 반도체 아이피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많이 있지만 좀, 예, 이런 기업들을 좀 선정해 보았습니다. 그 패키징 관련주는요, 엘비세미콘이 있고요, 네패스 있고, 에스에프이 반도체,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여기서 패키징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삼성전자는요, 지금 씨아이에스죠. 그 디디아이, 그다음 티콘, 뭐 이 정도가 좀 중요한, 예, 그 비메모리 반도체인데요. 요 관련 이게 패키징 업체들이 좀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엘비세미콘도 많이 올랐죠. 그 네패스도 좀 올랐고요. 여기 대표적인 회사죠. 그리고 이제 테스터 쪽은요, 요 테스나가, 예, 대표적입니다. 이게 좀 선도주죠. 테스나 주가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예, 다음 보겠습니다. 예, 비메모리 반도체 장비 및 소재주를 보겠습니다. 예, 원익 아이피에스 뭐 대표주죠. 원익홀딩스는 이제 가스 장치가 있고요. 피에스케, 피에스케는 에셔 장비, 케이씨텍은 슬러리 씨엠피, 에스엔에스텍은 blank master, 에스티아이 한양에엔지는 이제 씨디에스 장비, 원익머티리얼스는 이제 비메모리 쓰리랜더 쪽의 소재. 예, 장비업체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삼성전자의 그 엔피유를 동향을 좀 봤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주도 보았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